사이트를 하나 제가 좀 추천을 드릴까 하는데 사이트 주소는 mgx.kr 하고 로스트아크 치시면 나옵니다. mgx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다른 사람들의 어떤 각인, 특성, 이 사람의 내실, tripod는 오, 이 사람이 3레벨을 다 맞췄는지 4레벨을 맞췄는지 한눈에 랭킹까지 싹 들어오거든요. 장비 효과로 내가 치명타가 몇이고 뭐 추가 피해, 카드 좀 이런 식으로 좀 쉽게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각파고라고 들어봤습니까? 들어는 보았나? 각파고. 아니 각인을 설계를 해준대요 이게. 아, MINI인가요? 아, 미니로아님. 네네. 왼쪽에 현재 끼고 있는 분망, 원한, 슈차, 바리, 결대로 이제 그러면 목표치가 결대 15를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전설 각인만 정해주시면 돼요. 이거 나머지를 다 0으로 바꾸고요. 애들 0으로 바꾸고 내가 만약에 유지하고 싶은 악세가 있으면은 유지를 해도 되고요. 돌은 77돌이고 43, 43, 43 이거 싹 다 갈아엎어야 되죠. 결대호 원한 3 이거는 살려도 되겠는데? 이거는 살리자. 바리슈차에다가 분망 못 배우고 결대 못 배우면 무조건 원한이시거든요. 그러면 원한 11호 잡고 봐드릴게요. 이거 그리고 자 오른쪽에 보면은 일단 뭐 70 이상으로 잡아볼게요. 자, 시뮬레이션 갑시다. 자, 여기로 다다다다다다 하거든요. 계산 중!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설계를 해줘요. 선택지가 시뮬레이션 1번, 2번, 3번, 4번, 5번 해가지고 그래서 목걸이는 내가 착용 중이니까 이건 살려도 된다고 하고 최대한 좀 저렴하게 갈 수 있는 경매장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포인트는 잘 잡긴 잡아요. 목걸이가 해결됐으니까 각파고도 그걸 아는 거야. 비비 분말 방치는 단지로 가셔야지 저렴합니다. 이게 여기서 기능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기능이 뭐가 더 있냐면은 빅야크가 원래 우리가 이제 뭐 숙제도 조절하고 그런 건데, 자 여기서 만약에 제 이름을 검색을 합니다. 성대 검색을 딱 해요. 그러면은 추가를 하고 이 캐릭터를 고르고 카던 2회 딱 적잖아요. 이런 식으로 체크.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가디언 토벌 숙제 관리도 됩니다. 그냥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게다가 가디언 토벌 칼레리고도 돌았지. 띠릭 체크하고 각파고만 해도 정말 편한데 저희의 캘린더까지. 그래가지고 만약에 캐릭터가 여러 개야. 그러면은 뭐 성대링어 딱 검색해요. 추가하고 오! 하루가 지나면 리셋이 되는 것 같네요. 자동으로 해두면은. MGX에 있는 돌파고로 돌도 한번 깎아볼게요. 그러면 이거 자 목표를 보통 이제 뉴비분들이 97도로 목표를 안 하시거든요. 77도로 목표를 하시기 때문에 아무거나 가도 된다고 하니까 예둔으로 갈게요. 뾰로! 오케이, 예둔 합격. 아, 감소를 좀 여유를 줘야지. 감소를 2로 갈까요? 아, 그러면 여기서 그냥 목표 바꿔버릴까, 형들? 아, 자 97도를 가니까 4까지 잡아볼게요. 기습!
아, 파고야! 야, 신통방통한데? 이것이 바로 MGX? 안전하게 가라고 하네요. 자, 삐빅! 오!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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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를 45 좀 어려웠거든요? 제발 실패해라. 제발 실패해라! 파고야! 아! 봐봐! 파고가 가라 했잖아, 여러분들! 이제 97돌까지 3.94%. 저 눈 질끈 감습니다. 됐어요! 어때? 어때? 제발! 오? 아, 하나 떴어요? 잘했네. 그래도, 그리고 이거 이틀 만에 깎은 거거든, 이틀 만에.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그것도 있어요. 지금 또 MGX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간단하게 회원가입만 하시고, 내가 검색을 5번만 하면은 이게 기간마다 10만 골드, 2만 골드, 10,000 골드, 2000 골드, 1000 골드를 이벤트로도 계속해서 지급을 하거든요. 이래도 여러분들 MGX 안 쓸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또 추가로 화면에도 MGX만 치시면은 요거 보이죠? 이거도 설치해가지고 내가 휴대폰으로도 일하시면서 점심시간에 아, 네, 오늘 한번 뭐 악세 한번 볼까? 탁 해가지고 약간 직장인분들을 위한 그런 어플도 준비가 되어 있고, iOS는 심사 중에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알차다. 방금 돌 까는 거 봤죠? 만족하실 수밖에 없을 만한 뭐 그런 게 아닌가 싶네요.